앞으로 대회에서도 실비아가 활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멧돼지에게 화풀이.
이게 에키온이 지나갔는데 <laughs> 에키온 무시하고 그냥 제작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예. 굉장히 자연스러웠고요.
자,
자, 주서윤.
에키온은 그냥 약간 지나가는 야생동물 같은 느낌이지만 잡아냈을 때 이득이 큽니다.
오, 예. 자, 교환 안 됐습니다. 히멜. 귀중한 1kill.
그렇죠. 이게 수아 같은 경우에도 더 교전 보기 힘들고, 오, 여기 규평 2평 앙평, 규평 2평 앙평, 규평 평타.
네, 큐평, 2평, 앙평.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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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앙평은 2kill을 가져가네요.
자, 3라운드까지 4점에 머물렀던 큐평, 2평, 앙평, P자도 뺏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다이버즈 팀도 초반부터 킬 잘 몰아가면서 좋은 그림 만들어주고 있네요.
예. 지금 신입 채용과 듀따따 붙고 있습니다. 1kill씩 교환이 됐고요. 이쪽 싸움은 어떨까요?
자, 이터런 2등입니다 팀인데 아델라의 콤보 제대로 적중하면서 본대 싸움 이기는 그림. 자, 근데 아비게일도 선전해줬어요.
지금 소모가 양팀 모두 크거든요.
자, 근데 아델라가 아래에서 생명의 나무를 채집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킬을 먹지 못하더라도 이득인데, 자, 생명 공유하고 잡아.
그런데 킬까지 먹어가면 어머.
역시 나타폰이.
네, 아니 오히려 좋아가 이걸 하나 막아냅니다. 이거 진짜 나중에 1점 차이로 순위 바뀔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액션이 조금 실수가 나오게 되면서 이러면 다운이 될 것 같고요. 마르티나 쪽 중요하죠. 마르티나 다운 되나요? 이거 그림이
잠시만요. 되면은
터미네이터거든요.
다이버스 결국 예, 36점으로 경기를 마치는 다이버스입니다.
다이버스, 아, 여기서 마무리. 빠져야 되겠는데요. 전장.
전장 시작. 예, 전장 시작입니다. 위드가 거의 빈사 상태로 전장을 맞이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미 다운된 거기 때문에 빠르게 죽고서 다음 행보 이어가도 되는 상황이고,
자, 빠르게 빠르게 그럼 정리가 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2대2 교전인데 그래도 승전보 받으면서 최대한 체력 회복했던, 자, 이터런 2등입니다. 이거 잡아내도 근데 왼쪽에서 힘매로거든요.
오.
자, 그래서 쇼이치가 침식 게이지 관리해주면서 두 명이서 정리하면서 이거 포스코어 전장 승리하는 그림이죠.
예.
힘멜.
아, 지금 뭔가 지금 이터런 2등입니다가 아까 Q평, 2평, 앙평에서 나타폰이 자, 일단 뚜따따가 필드kill 5kill까지 채워놓고 있습니다.
자, 이터런 2등입니다 팀. 이거 쇼이치 잡아보려는 움직임, 하지만 쇼이치가 살아나갔고요. 자, 이어지는 다르코가 안쪽 파고들면서 페나 선수 생명고가 끝나면 죽을 수 있는 상황.
예, 일단 향기 스프레이 켜진 곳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자, 클로에가 살아나갔고요. 회복 가능하고요. 이러면 빠져야 되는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킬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
할 수 없다!
자, 이렇게 싸워가면서
도망가야 된다! 할 수 없다! 살려줘라!
지금 터미네이트 각이 나오나요?
살려줘라! 살려줘라!
자, 방망이 궁극기.
끝까지 버텨보고 있습니다. 다르코의 골프채가 매섭게 때려요.
아, 이러면 힘멜.
오, 저, 아, 여기, 오, 이거. 볼차, 잘 버텨, 잘 버텨.
아, 터미네이트.
아하. 자, 나타폰을 쓰면서 그래도 Q평, E평, 앙평이 이런 장기전 흐름 속에 살아남고 있고요. 진짜네도 어느덧 필드킬 6kill.
자, 이거 중요합니다. 순위권 경쟁이거든요. 이 상황 중요한데 일단 교전 자체는 너무나 잘 걸었던 신입채용팀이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지금 신채용이 크라이
자, 이게 크라이 선수가 안쪽 파고들어서 헤이즈 잘 마크해주는 상황에서 12 선수가 본대 다 터트리고 있어요.
잡초 누웠습니다.
자, 이러면 이터널 2등입니다.
이러면 아, 이터널 2등입니다.
큰일인데요. 이터널 2등입니다. 맞아요.
자, 크라이 울면 안 돼.
자, 왼쪽 오른쪽 피해야죠.
오, 저 크라이 버틸 수 있나요?
최대한 허리를 움직여서. 아, 근데 마이가 제발 제발.
멧돼지야 도와줘. 멧돼지야 도와줘. 아, 여기까지입니다.
선수가 계속해서 돌아주면서 상대의 얼굴을 맞대주니까 이바가 딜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자, 오늘 여러 차례 싸움을 통해서 또 이제 교전에 대한 각을 연구했습니다.
자, 리다이린이 한번 헤이즈 쪽 바라봐 주면서 상대의 주요 궁극기 두 개 빼내줬고요. 이거 움직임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움직임 만들어냈는데 이바의 딜각을 만들어줬고, 이러면 이바가 해줘야 돼요.
네.
상대의 궁극기 중요한 거 빼줬으니까 이바가 좀 더 공격적으로 앞으로 압박해줘야 됩니다.
자, 시간의 압박이 있습니다. 빠르게 좀 치고 들어가 줍니다.
자, 아티팩트 타이밍 좋았는데 쿠백스 선수가 와.
이바의 딜! 아, 12 다운! 그 다음! 결국 뚜따따 스스로 증명하나요?
자, 그 다음 귀봉.
마지막 한 명 릴리트리 잡아내면서 2024 e스포츠 동호인대 이터널 리턴 11kill로 마지막 라운드 최종 생존, 그리고 우승 확정. 부산에서 올라온 듀짜짜입니다.
와.
42kill, 필드kill도 가장 많았고요. 자, 68점을 얻은 듀짜짜가 1등이고요. 이터런 2등. 아, 마지막 라운드에 좀 아쉬움이 남으면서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신입채용 이렇게 3등에 이름을 올리면서 상금을 세 팀이 가져가게 됐습니다.